필드 19번째 나왔습니다.
아, good shot! 오, nice. Nice인데?
네, 괜찮아요.
Nice 하신데?
쳤지?
하나 되나? 나왔다.
살았어. 괜찮아, 괜찮아.
오비 안 났어. Nice.
잘하는데? 이거 큰일 났네?
Nice.
내가 말하는.
머리 올렸는데.
Good shot.
아, 안 돼!
저거. OB. 가시죠. 오, 잘 치네.
오, 형이 잘 쳐.
Nice. 잘 친다. 오, 야, 너 지는 거 아니야? <laughs> 야, 나도 지는 거 아니야? 씨, 머리 올리는 거 맞아? 오, good shot. 어우씨. 근데 올라간 거 아니야?
온그린인데?
올라갔나요?
조금
안 돼요, 200m는.
이렇게 맞을 줄 몰랐지?
어디 이렇게 안 나가네?
네.
시작인가요?
Nice.
맞았다. 네.
너무 준비가 많은데?
그러니까 너무 어려운데?
괜찮으신가요?
네, 괜찮아요.
한번. 오! 오! Nice 퍼팅!
야, 이걸?
Nice! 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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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
아, good shot.
Not bad. Not bad.
뭘, 잘 쳤구만.
벙커까지 몇 미터예요?
엄살 금지. 오, 와, 들어. 넘어만 가면, 핀 넘어만 가면. 모르겠다.
Not bad. 잠깐. 잠깐. 아하. 시작이신가요? Nice! Good shot! 벙커 같은데? 축하해. 해줘. <laughs> 축하해. 축하해. Nice out. Nice out. 아, 짧다. 아, 너무 짧다. Good shot! Nice on! 3 on이야, 나 3 on. Nice. Nice on.
야게, 야게, 야게.
아유.
마크. 아, 체크!
안 주나요?
체크 한번 해봐. 체크해서. 아, 야게, 야게, 야게.
아유, 씨.
이런 거 저기.
아, 하나 줄 법도 한데 안 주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네.
나이스 파.
역전당했다, 씨.
어?
역전당했어.
오케이. 그럼 오케이 줄게.
네, 오케이, 오케이.
아휴, 감사합니다.
네.
아, 이걸 못 넣으면 어떡하니, 2m를.
나이스. 핀발.
오, 좋은데?
나이스 핀발인데.
오, 바짝 붙였어. 야, 뭐야. 2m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오, 잘 치고.
Nice on. 아, 버디 찬스야.
아, 감사합니다.
버디 찬스.
아,
괜찮아요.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저기 있다. Nice on! 아, 세다. 아, 세다. 야게, 야게, 야게. 갈게. 파퍼팅.
아우.
탭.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기. 보기. 나이스. 보기. 나이스 보기. 보기. 버디 찬스.
되나요? 아우.
아, 마커. 길어. 한 번 더. 아, 오케이.
아.
아우.
와, 다행이다. 큰일 날 뻔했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런. 아.
샷. 오, 잘 넘겼다. 이거.
어, good shot. 좋았어. 아, 좋았어. Nice! Nice on! 오, 씨. 존나 잘 치는데? Good shot! 오케이.
오케이.
어, good shot.
아, 잠깐만. 엄청 멀어지네.
너,
다 빼.
아웃이에요, 아웃?
야, 어?
아, 아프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러프! 와!
Nice out. Good shot. 오, nice on. Three on. 오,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 좋다, 좋다, 좋다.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더블? 집중, 집중, 집중. 자. 좋다. 오, nice, nice. 샷. 오, nice다.
어? 아니, 짧다.
이거 긴데? 짧은 게 아니고?
단타. <laughs> 다. 샷. 괜찮아. 다. 벙커. 나쁘.
나쁘지 않다.
잘했어.
아, 많다, 많아.
어우, 씨.
아, 그래도 버스 좋아서.
가자. 벙커 잘 탈출해.
벙커야, 뭐. 벙커 안.
오. 하! 아. 아이고. 홍동.
아! 아! 아, 오케이. 더블. 오, nice. Nice approach. 오케이. 양.
우측이 중간에 해저드가 있거든요.
아, 우측 오비. 그래도.
여기는 180m 안으로 흘러갈 수 있어요.
아, 어딜 보고 치면 돼요? 아, 깃대 보고요?
자. 아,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해저드.
잘가.
아이고. 해저드.
네, 해저드.
둘 해저드. <laughs> 둘 해저드. 꿀!
Nice.
감사합니다.
Nice, nice.
해저드.
개망했어. 개망했어. 아씨, 오, 잘 쳐.
뭘 잘 쳐.
아씨, 망했다, 이거. 세 개 차이 벌써? 연속파야?
아이고. 같이 가, 같이 가. 오, nice. 오, nice. 아, 길다. 오, nice, 오케이.
오케이.
네. 갈게요. 버디 찬스.
오! 아, 오케이. <laughs> 아까워도 어쩔 수 없어. 오케이야, 그냥. 됐어, 오케이.
아이고, 카메라를 안 돌려놨네, 씨.
아이고야.
아, 진짜. 어? 아, 아깝다. 파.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잘 갔다, 잘 갔다.
네, 괜찮죠?
어, 안 죽었는데?
네.
안 죽었어.
와, good shot. 어? 야, 밀린다. 아이고.
아이쿠야.
아, 갖다 놓고 쳐, 쳐.
갖다 놓고 또 쳐.
빼놓고 치세요, 빼놓고.
이제 망가진다.
멘탈 잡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Nice on.
너무 안 좋은 플레이. 아,
오케이.
아, 미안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당연히 오케이지.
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아, 기분 좋아라.
뭐야?
손이다, 보기.
어. 어.
괜찮다.
Good shot.
아, 좌측. 일단 이거 가보셔야 될 것 같은데?
아, 뒤진 것 같다.
저 가봐야 되겠다. 모르겠다.
가보겠다. 지금 죽은 것 같은데?
너무 가면서 왼쪽으로 들어가는데?
아이고. 저랑 같이 가자.
뭐, 이 또한 나쁘지 않음? 아이, 붙였다.
아,
흐흐.
시작인가? 아,
악몽의 시작.
핸디 튀어나왔네. Good shot! 아, 올리면 6 on이네. 벌써.
야야야야야야야. 오, 오유, 씨.
오, 오, 나. 더블.
내리막이네요.
오케이. 오케이.
어이, good shot.
오, good shot.
어이, 소리 좋았다.
잘
다 맞은 것 같은데? 와, good shot. 너는? 올라가나?
있네요, 왼쪽에.
있네. 아, 바짝 붙여놨네, 아주.
오! 이글 찬스? 대박, 이글 찬스. 버디 찬스.
Nice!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Nice 버디.
버디, 버디.